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집중 종목 분석, 이번 종목 비피도입니다. 비피도 오늘 십육 퍼센트나 급등했네요. 비피도는 이게 균주, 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균주와 관련돼서 어, 알앤디 역량을 인정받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시장이 커요. 지금 이제 미생물 군집 유전정보하고 관련해서 이제 우리 면역과, 면역력과 활용된 어, 뭐 난치병 치료라든지 어, 여러 가지 그동안 우리가 체계를 알지 못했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어, 최근 들어서 이것을 활용한 치료 방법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 이 시장이 사실은 확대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비피도 같은 경우에도 관련돼서 이런 균주들을 배양하는 배양 시설을 빠르게 확대를 시키고 있죠. 그만큼 이제 수요가 나타나다 보니까는 하는 건데, 우선 다른 알앤디 제약사들과 다른 부분들, 바이오 업체들과 다른 부분, 실적 부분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매출액이 의미 있게 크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영업이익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불안불안해하는 건 바이오 업종들, 매출도 안 좋고 어, 계속해서 기술력은 있고 그래요. 근데 매출도 안 나오고 계속 적자만 나는 회사들 많아요. 그런 회사들도 주가가 한 달 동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오르기도 하는데, 비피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계속 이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성장성도 아니고 가시화되고 있는 성장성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현재 주가 수준이 상장한 것보다는 올랐죠. 상장한 이후에는 올랐는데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이 천칠백억 수준인데 제가 볼 때는 삼천억 이상의 시가총액 성장성에 대해서 좀 부여받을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돼요. 물론 이제 단타 관점이나 단기 관점에서는 어떤 변동성들이 나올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변동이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기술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서 놓고 본다는 것도 말도 안 되고요.
다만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아, 이런 거 이렇게 무료 종목 분석에서 다 말씀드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신규 상장한 종목이 추세를 한번 형성을 해요. 지금처럼 한, 하나의 틀을 형성을 했죠. 뭐 내려가던 추세던 올라가던 추세던, 이것과 반대로 해서 막 올라가던 추세가 형성이 됐었어요, 초반에. 그 다음에 주가가 꺾입니다. 그리고 처음 상장했던 부근에서 주가를 이탈을 해요. 이런 거는 대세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죠. 그 그림하고 반대의 그림이 이렇게 처음에 쭉 조정을 보이다가 안정을 찾았고, 안정을 찾은 이후에 급등하면서 상장한 가격을 넘어가요. 이런 종목들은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사실 조정 어, 언제 얼마만큼 받을지도 몰라요. 그냥 시간을 두면서 성장가치 반영하면서 추가 상승하겠다는 정도거든요. 그런 것들 반영한다면은 그냥 분할 매수죠, 뭐. 지금 수준부터 분할 매수해두고서 기다리는 전략이 맞고요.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가총액 삼, 사천억 정도라면은 적정 주가는 칠만 원 수준 넘어가거든요. 자, 뭐 이 정도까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비피도는 한 육만 원 넘어가고 그때 되면 다시 한번 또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